그때 가서 확인을 또 해봐야 되겠죠. 그런데 당장 이천이십일 년 감사보고서는 적정받을 수 있을 것 같다. 즉 상폐 리스크는 거의 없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럼 중요한 공시가 무엇이냐? 이원컴포텍에서 어저께 최대주주 변경이 나왔는데 최대주주가 사보이에서 바뀌었습니다. 사보이가 이제 조합원 탈퇴를 한 거죠. 즉 사보이가 어, 조합원을 조합원들에게 주식을 다 나눠준 거예요. 나눠주면서 우리 이제 매도하고 엑시트하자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죠. 그래서 최대 주주가 바뀌었고 이 사보이가 exit을 탈퇴를 했기 때문에 어, 에이루트는 이제 돈을 회수를 할 수 있습니다. 에이루트가 투자한 돈은 평단, 평단이 얼마였죠? 어, 사십억. 평가차익이 백이십억. 그 당시에 이제 이원컴포텍 주가가 높았을 때 백이십억이었고 아마 삼천구백 원인가? 사천 원이 안 됐던 것 같은데, 어, 제가 영상을 올릴 때가 이때였으니까 한 만 원일 때였으니까 백이십억이었고 지금은 조금, 어, 주가가 하락해서 가치가 좀 낮아졌죠. 그리고 오늘도 공시가 떴어요. 예, 에이루트 어제 이제 조합원 탈퇴를 했고 오늘은 이제 대량 보유 상 보고를 해야 되는 거죠. 오 퍼센트가 넘어가니까. 오 퍼센트가 넘어가서 이제 공시를 했는데 칠천백칠십 원에 받았습니다. 받은 걸로 나옵니다. 얘네들이 삼천칠백육십오 원에 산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일단은 조합원 탈퇴를 하면서 배분 받은 거는 칠천백칠십 원에 받았습니다. 이거는 좀 불리하게 더 싸게 받아야 되는데 음, 칠천백칠십 원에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매도를 한다면 지금 주가가 팔천사백 원이니까 뭐 한 이십 퍼센트 정도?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낸 거네요. 뭐 여기에 이원컴포텍 주주분은 안 계시겠죠? 이원컴포텍은 뭐 당분간 좀 좋지 않을 것 같다. 먼저 에이루트 사보이 투자에서 exit을 할 거기 때문에 이미 exit을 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줬죠. 매도를 일부분 했고요. 지금 오 퍼센트에서 매도를 했기 때문에 사 퍼센트, 오 퍼센트 미만이 됐습니다. 이제 지분 공시, 지분 공시 책임이 없기 때문에, 지분 공시를 하지 않기 때문에 남은 오 퍼센트는 어, 전량 매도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에이루트가 사보이 투자 조합에 들어갔을 때는 여기 엑셀표를 보시면 사보이 투자는 이원컴포텍을 작년 십일월 십구일 날 이백팔십만 주를 인수를 합니다. 최대 주주가 되었죠. 이때 매수 평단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삼천칠백육십오 원이에요. 삼천칠백육십오 원을 받고 이백팔십만 주를 샀죠. 그때 당시에 이 이원컴포텍 최대 주주 사보이 투자조합의 삼 인이 이 매수를 합니다. 이원컴포텍을 매수할 때 사보이 투자가 비중이 제일 많았고요. 오디세우스 일 호, 펠리치타 이 호, 오디세우스 이 호가 같이 들어왔습니다. 에이루트의 사보이 투자 지분은, 사보이 투자에서 에이루트의 지분은 삼십오 퍼센트, 삼십오 점 구사 퍼센트였고요. 이에 따라서 에이루트의 이원컴포텍 매수량은 백만 주였습니다. 여기 보시면 사보이 투자 조합의 제이스테판 지분이, 어, 에이루트의 전 이름이 제이스테판이죠. 삼십오 점 구사 퍼센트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이번에 이제 사보이 투자 조합이 이백팔십만 주 조합원 탈퇴를 했고, 그래서 이백팔십만 주 중에서 백만 주가 에이루트 지분이다. 음, 백만 주가 나왔고 칠천백칠십 원에 나왔단 말이죠. 이게 좀 이해가 잘 안 돼요. 왜냐하면 삼천, 삼천칠백육십오 원에 샀는데 왜 칠천백칠십 원으로 받았을까? 왜일까? 누군가는, 누군가는 이로 인해서 이득을 보았겠죠.